안녕하세요, Kuni입니다. 오늘은 라그나로크 오리진 보조프리 구십 데아 구십 힐라 힐량 비교편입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알려드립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팔십 데아 구십 데아의 힐량 차이를 먼저 살짝 알아볼게요. 강화 옮기는 것도 생각보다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노강으로 확인해 볼게요. 노강 팔십 데아 인챈트 인트 칠, 힐량은 오천팔백에서 육천백, 노강 구십 데아 인챈트 마텍 오십오, 힐량은 오천구백에서 육천이백. 인챈트에 따라 힐량은 달라지겠지만 총 삼백 힐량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구십 힐라 구십 데아의 힐량 차이를 알아볼게요.
인챈트에 따라 힐량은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우선 구십 힐라의 힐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십일 강 구십 힐라 인챈트 인트 구, 힐량 삼천구백에서 사천, 추가 힐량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 총 육천백에서 육천삼백입니다. 십일 강 구십 데아 인챈트 마텍 오십오, 힐량 육천육백에서 칠천, 힐량 차이는 오백에서 칠백 정도입니다. 확실히 인챈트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팔십 데아 팔십 힐라 차이 때는 같은 옵션이면 천에서 천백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인트와 마텍 차이가 이 정도인가 싶기도 하고, 저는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무기를 고르라고 하면 자힐량의 차이로 선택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구십 힐라는 사천삼백에서 사천오백, 구십 데아는 칠천사백에서 칠천팔백입니다. 삼천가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거 쓰실지를 잘 생각해보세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들 득템하시고 질라세요.